흔히들 기독교를 일컬어서 비전의 종교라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를 탄생시키신 성령 하나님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믿는 자에게는 꿈을 주시고 환상을 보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에 인용된 요엘 선지자의 예언을 보더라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확실히 비전을 가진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아멘. 여기에 나오는 예언, 환상, 꿈, 이 세 가지를 합한 것이 비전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비전에 대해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그 내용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즉 온 세계를 복음으로 가득 채우겠다는 꿈을 꾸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땅끝까지 선교해야 한다고 하는 비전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성령의 사람은 자연적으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지 않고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겠다고 하는 비전을 가진 사람이 될 것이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가리켜서 꿈의 종교, 비전의 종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면에 있어서 가장 모범을 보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비전을 가슴에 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을 내디디면서 한 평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가 처음 선교지를 향하여 나설 때는 소아시아를 하나님의 복음으로 가득 채우겠다고 하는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꿈을 실현하기 위하여 그는 그 지역에서 약 20년 가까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발걸음은 여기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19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19절입니다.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아멘. 이 정도면 그 자리에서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는 거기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그는 로마로 가려고 애를 썼습니다. 사도행전 19장 21절에 보게 되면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로 가는 길이 열린 후에도 그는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세상 끝까지 복음을 들고 가기를 원했습니다. 이 사실이 다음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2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23절입니다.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아멘. 여기에서 서바나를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28절을 봅니다. 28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아멘. 바울의 관심을 보게 되면 로마를 지나서 서바나에 이르기까지 끝없이 펼쳐졌습니다. 이 서바나는 오늘 스페인을 말합니다. 그 당시에는 스페인 반도 전체를 서바나라고 일컬었습니다. 당대 사람들은 스페인을 문명 세계의 끝으로 보았습니다. 스페인으로 간다고 하는 것은 더 이상 갈 수 없는 변방까지 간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서바나로 가려고 하는 바울의 태도에서 그의 선교 열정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 끝까지 복음을 들고 가겠다고 하는 그의 뜨거운 열정이 서바나라고 하는 한마디 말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바울이 스페인으로 갔다고 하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가 스페인에 가서 복음을 전했겠습니까? 학자는 여기에 대해서 확실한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없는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선교 도중에 두 번이나 투옥되었다가 결국에는 순교를 당했습니다. 우리는 바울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도라고 하는 직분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이 헌신했던 복음 증거하는 일에는 우리 모두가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땅끝까지 증인되게 하시는 성령을 우리가 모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성령을 모시고 있는 사람이라면 바울 같은 꿈의 사람이요, 환상의 사람이요, 비전의 사람입니다. 믿는 자는 누구를 막론하고 땅끝까지 보냄을 받은 소명자요, 사도의 계승자인 것입니다. 어떤 모양이라든지 우리는 세계 복음화를 이루기 위하여 나름대로 꿈을 가져야 되고 환상을 그려야 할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역사회를 복음화시키려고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한 전초 작업인 것입니다. 온 세상으로 하여금 우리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도록 만드는 것이 우리의 꿈이요 소원입니다. 우리는 세계를 가슴에 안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세대만 이 일을 하고 그만두면 안 됩니다. 다음 세대 가서 더 큰 하나님의 일을 이루도록 우리 어린 자녀들의 신앙교육에 정성을 쏟아야 됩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중차대한 과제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려고 로마로 가려고 했습니다마는 그 모든 계획을 미루고 갑자기 예루살렘으로 가야 했습니다. 25절 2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25절 26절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아멘. 이어서 27절에 보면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를 경유하여 스페인까지 가려고 선교 여행 계획을 세워놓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그 반대 방향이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었습니까? 사도행전과 고린도 후서에서 그 이유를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지역에 극심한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식량을 구하지 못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특히 심하게 곤란을 겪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지역에 살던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가문에서 쫓겨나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 까닭으로 예루살렘 지역에 있는 교인들 대부분이 극심한 곤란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이 매우 어려운 처지에 빠져 있다는 소식을 들은 마게도냐의 아가야 성도들이 그 가난한 중에서도 정성껏 헌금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울에게 맡겨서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갑자기 여행 계획을 바꾸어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아무리 세계 선교 비전이 대단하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최우선의 일이라 할지라도 주변의 가난한 자들 무시하고 그 일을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남을 구제하는 일, 어려운 자의 고통을 함께 지는 사랑을 베푸는 일을 하지 않고 선교하자고 외치는 것은 잘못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금 바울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바울이 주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그 교훈이 바로 27절에 나와 있습니다. 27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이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바울을 통하여 예수를 믿게 된 이방인 성도들은 자기들의 생활도 매우 궁색했지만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돈을 모아 구제비를 마련했습니다. 바울은 그들이 그렇게 돈을 모아 구제하는 것이 당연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게 되면 신령한 것과 육신의 것, 이 두 개가 대칭이 되어서 나옵니다. 신령한 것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축복을 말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모두 죄사함 받고 영생을 얻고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특권을 부여받은 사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돈으로 그 가치를 따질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영광스러운 축복입니다. 이방인들이 큰 신령한 복을 누리게 된 것은 유대인들이 전해준 복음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도 유대 민족을 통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유대 나라 사람들에게 빚을 진 것입니다. 바울은 물론 12 사도들이 전부 다 유대인입니다. 그들이 온 세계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게 된 것입니다. 바울을 파송하고 나서 뒤에서 기도해 준 사람들이 누굽니까? 예루살렘 교인들이요, 안디옥에 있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방 사람들은 유대 나라 사람들에게 많은 빚을 졌습니다. 그들이 이처럼 신령한 일에 빚을 많이 졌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유대인 성도를 육신의 것으로 도와주는 것은 당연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비교될 만한 가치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참으로 중요한 교훈을 하나 받습니다. 한국 교회 보게 되면 영국과 미국 교회에 빚을 많이 졌습니다. 유대 나라 사람들에게 빚을 진 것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도 먼 옛날의 일이라 빚을 졌다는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불과 130년 전에 진 빚입니다. 신령한 빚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영국의 선교사 토마스, 대동강을 거슬러 올라간 지 얼마 되지 않아 강변에서 순교를 당했습니다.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이 두 분은 미국에서 온 유명한 선교사였습니다. 그들 덕분에 우리나라의 복음의 문이 본격적으로 열리게 되었습니다. 숨이 막혀서 살 수 없을 정도로 폐쇄되어 있던 구한말 시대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내어 우리를 구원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 선교사를 보내기 위하여 미국과 영국에 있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이 기도했는지, 얼마나 많이 헌금했는지 우리는 다 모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값을 따질 수 없는 신령한 빚을 졌습니다. 그 덕분에 오늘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한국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도 이제 빚을 갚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미국, 영국 교회에 갚을 수 없지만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하고 있는 세계 도처의 영혼들을 위해서 빚을 갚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귀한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아직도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 위하여 헌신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합니다. 지난 200~300년의 선교 역사를 보게 되면 시대마다 경제적으로 부유한 나라가 선교를 주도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9세기에는 영국이 세계 선교를 주도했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때는 영국의 최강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영국이 전 세계 선교사를 파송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선교사가 허드슨 테일러나 그리고 아프리카 영웅인 리빙스톤을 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교를 맡은 나라에 경제적인 축복을 주십니다. 왜? 돈이 없으면 선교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20세기에 들어와서는 영국의 선교 바통을 미국이 이어받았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미국이 선교 주도국을 지키고 있습니다만은 한국도 선교 강국입니다. 지난 반세기 동안에 세계교회가 내놓은 선교비 구제비의 80%를 미국 교회가 부담을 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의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루게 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이후에 교회의 성장이 둔화되고 기독교가 비호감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마는 그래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과거에 짚신을 신고 다니던 이 백성을 이렇게 팔자가 좋게 뉴 브랜드 구두를 신고 다니게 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우리의 삶의 모습 보게 되면 정말 그 옛날에 비하면 먹고 살만하고 좀 더 여유를 갖기 위한 그런 것 때문에 어렵게 느껴집니다마는 정말 우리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과거에는 옷 한 벌 가지고 여러 해를 사는 단벌 신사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그런 사람이 극히 드뭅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런 풍족한 생활을 하게 하셨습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한번 분별해 봅니다. 대답은 간단합니다. 신령한 것에 빚을 진 사람들이니까 물질적인 것으로 갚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질적으로 갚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어가는 세계 도처의 사람들 위하여 선교비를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어야 됩니다. 정당한 수단이라고 한다고 하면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좋습니다. 돈이 잘 안 들어오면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저는 세계 선교의 꿈을 갖고 있습니다. 돈 좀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실 것입니다. 돈 많이 쌓아놓고 보람있게 쓸 수 있는 일을 찾지 못해 고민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예수님의 권면을 들으십시오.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아낌없이 내놓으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 돈이라고 해서 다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식당에 가서 음식값으로 10만 원을 쓰는 것과 지금 당장 죽어가는 사람을 위해서 10만 원을 쓰는 것은 다릅니다. 가장 보람있게 쓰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생명을 살리는 데 쓰는 것입니다. 가장 보람있게 돈을 투자하는 비결은 영원히 망하게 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쓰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 버느라고 얼마나 땀을 흘렸습니까? 얼마나 잠 못 자고 고생을 했습니까? 얼마나 긴장하며 종일 뛰어다녔습니까? 그렇게 번 돈이라면 값없이 낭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액면 가치보다도 10배, 100배, 1000배로 올려서 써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하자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영광스러운 일에 내놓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제적인 면에서 다시 한번 눈을 뜨고 자신의 씀씀이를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흥청망청 쓰고 남는 돈을 가지고 세계 복음화를 위해 쓰겠다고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넘치고 남아서 선교 헌금을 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모두가 어딘가 아껴서 헌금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전 트립을 할 때 보게 되면 이 작은 교회에서 그것을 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예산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마는 항상 모든 것 마치고 난 다음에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 넉넉하게 채워주셨음을 고백하지 않습니까? 있어서 하는 것도 아니요, 없어서 하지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에는 분명히 하나님께 모든 간섭하셔서 성도들의 마음을 모으게 하시고 그리고 그 일을 행하도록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일을 위하여 선교비를 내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우리가 신령한 곳에 빚을 졌기 때문에 물질적인 것으로 갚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 혼자 구원받으려고 발버둥 치다가 천국에 들어오는 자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몹시 괘씸하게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런 극단적인 이기주의자들만 가득 찬 천국이라면 저는 들어가고 싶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보고 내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말씀하지 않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나 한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 한 사람도 그분에게는 중요하지만은 온 세계 모든 민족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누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주어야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주어야 합니다. 아마존 강변에서 벌거벗고 짐승처럼 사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만 믿으면 내가 너를 하늘나라의 영광스러운 왕자로 바꿔놓겠다. 베트남, 캄보디아, 아프리카 빈민촌에서 병과 씨름하는 극빈자라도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기만 하면 그들을 천국에서 자랑할 수 있는 왕자 공주로 만들어 놓겠다고 하는 것이 주님의 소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길거리의 여자도 좋습니다. 마약 중독자도 좋습니다. 밤거리를 헤매는 젊은이도 좋습니다. 불상 앞에 절하는 사람도 좋습니다. 부자도 좋습니다. 가난한 자도 좋습니다. 하나님은 세계 어느 곳에 있든지 다 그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느 민족, 인종도 다 좋습니다. 다 구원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득 채우고 우리 주님이 영광 받으시게 바라는 것이 하나님의 꿈이요 비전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꿈이 우리 가슴 속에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슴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은 이 꿈을 가지고 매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 꿈을 실현하기 위하여 늘 마음을 씁니다. 우리가 비록 아프리카에 가지 못하고 베트남, 캄보디아에 가지 못하지만 우리는 그곳에 보냄을 받은 선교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곳에 가서 일생을 바칠 수 없지만 정성을 다해 얼마라도 헌금해서 그들이 복음을 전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힘쓸 수 있습니다. 왜? 우리 가슴 속에 세계를 복음화시키고자 하는 뜨거운 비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 가정에 있는 믿지 않는 자를 보고도 안타까운 마음이 없는 사람이 세계 선교의 비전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내 이웃에 있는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을 무관심하게 스쳐 지나보내면서 세계 선교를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는 비전이 무엇인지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 비전을 분명히 알았다면 기도로, 물질로 시간을 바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선교사들 위하여 밤낮으로 무릎을 꿇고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복음을 가진 사람은 땅끝에 한 영혼이 있다면 포기하지 않고 그곳까지 갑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저는 사도 바울의 뜨거운 심장이 여러분의 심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구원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미전도 종족으로 가게 하십니다. 언젠가 여러분이 갈 수도 있습니다. 한 영혼이 있다면 우리는 그곳까지 가야 합니다. 그들을 구원해야 합니다.
복음의 빚진 자로서 하나님을 향한 꿈을 꾸어야 되고 나를 위한 이기적인 꿈은 깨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비전을 신실하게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은 서바나로 가기 위하여 로마에 있는 교회에 편지를 썼습니다. 주님, 빚진 자로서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사 우리 마음이 복음으로 불타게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축복해 주시고 복음의 제사장으로 축복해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